내 인생의 가을이 오면. 김준엽. 내 인생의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물어볼 이야기가 있습니다. 내 인생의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사람들을 사랑했느냐고 물을 것입니다. 그때 가벼운 마음으로 대답할 수 있도록 지금 나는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겠습니다. 내 인생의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열심히 살았느냐고 물을 것입니다. 그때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도록 지금 맞이하고 있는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살겠습니다. 내 인생의 가을이 오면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지 않았느냐고 물을 것입니다. 그때 얼른 대답할 수 있도록 지금 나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말과 행동을 하지 말아야겠습니다. 내 인생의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어떤 열매를 얼마나 맺었느냐고 물을 것입니다. 그때 자랑스럽게 대답할 수 있도록 지금 내 마음밭에 좋은 생각의 씨를 뿌려 좋은 말과 행동의 열매를 부지런히 키워가야겠습니다. 내 인생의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삶이 아름다웠느냐고 물을 것입니다. 그때 나는 기쁘게 대답할 수 있도록 내 삶의 날들을 아름답게 가꾸어 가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쩌면 오늘 저희들이 이 행사를 하는 것도 우리의 삶을 좀 더 아름답게 가꾸어 보고자 하는 그런 의미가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.